제가 이제 그냥 저는 제가 축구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노력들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곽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여기 프랑크푸르트에 와 있는데 우리 kldh 채널과 tvn sports의 도움을 받아서 분데스리가 마지막 경기 갑니다. 호펜하임 대 뮌헨 경기 갈 거고요. 지금 여기 우리 동현이네 집에 옷을 갈아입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좀 급하게 왔습니다. 음, 옷도 갈아입고 여기 기차역에 왔습니다. 이제 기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좀 저렴하게 가기 위해서 여러 번 갈아타야 될 것 같아요. 하이델베르크 내려서 새로운 기차로 갈아탔습니다. 또 네, 이제 기차역 내리니까 축구 팬들도 많이 보이고 여기서 이제 또 버스로 갈아탑니다. 야, 멀고도 먼 길이다 진짜. 버스로 한참 와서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 야, 오는 데만 여기 프랑크푸르트 한 두 시간 넘게 걸렸는데. 퓨어 제로 아레나. 경기장도 특이하게 생겼네. 와, 이런 프레스 조끼 받았어. 조끼. 분데스리가 써있고. 야, 이런 거 처음 입어본다. 여기 press conference room. 경기날 들어와 보는 건 처음이네. 밥도 이렇게 줍니다. 여기가 경기 전후 인터뷰하는 곳이고, 이따 투헬 감독님도 나와서 여기서 인터뷰하는 거고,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음식, 음료, 그리고 여기 이렇게 mixed zone 가는 길. 와, 여기가 mixed zone이네. 아, 대박이다. 그리고 지금 요 바로 다음 단계가 여기가 이제 티비 인터뷰하는 데랍니다. 오늘 제가 이제 kldh 채널과 티비엔의 도움으로 여기서 이제 티비 인터뷰를 해볼 수 있는 기회. 여기가 이제 바로 선수단 터널 바로 앞이에요. 어, 이렇게 기자석에 오니까 그날 선발 명단, 호펜하임, 뮌헨, 그날 경기 지금 뭐 테이블 뭐 대한 거 뭐 이렇게 나오는데 기자석에서나 볼 수 있는. 여기가 이제 경기장 쪽으로 나가는 길인데 와, 벌써 뭐 난리네 난리야. 야, 이게 거의 지금 피치 앞까지도 올 수 있어. 와, 엄청난 경험한다 진짜로. 야, 다시 한번 티비엔 kldh 너무 감사합니다. 야, 선수들 진짜 코앞이야. 미쳤어. 이 정도면 그냥 오픈 트레이닝이야.
다이어, 라이머, 델리흐트, 파블로비치, 뮐러, 우파메카노. 야, 다 있어, 다 있어. 텔. 야, 이렇게 앞에서 볼 수 있다니 대박이다. 와, 노이어. 와, 와, 씨. 공 맞을 뻔했다. 와, 이거 슈팅하는 거 선수들 지금 찍는데 진짜 무섭게 느껴진다, 여기서 보니까. 야, 이 골키퍼가 진짜 역시 힘든 거야. 키미 맞을 뻔했어, 맞을 뻔했어. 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맞을 것 같아. 야, 진짜 이거 피치 코앞이야. 자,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야, 진짜 골키퍼랑 한 삼 미터 거리에서 진짜 지금 게임 보고 있어. 공 맞을 수도 있어, 여기. 야, 순식간에 골 들어가서 찍지도 못했어. 야, 텔 대박이었다. 텔 헤딩. 야, 저기 원정석도 난리가 났네요. 골 들어가서. 야, 순식간이라 못 찍었어. 야, 그새 또 순식간에 호펜하임이 골 넣었어. 아니, 골들이 다 너무 순식간이야. 야, 지금 전반 십 분도 안 됐는데 이 대 일이에요. 아니, 진짜 너무 순식간이라 골 진짜 들어가는 걸 못 찍었다, 이거. 야, 코너킥, 코너킥. 와.
투헬 감독님 보인다. 투헬 감독님. 자, 호펜하임 선수들 또 바로 앞에서 몸푸네요. 야, 근데 호펜하임도 경기장이 너무 예쁘네요. 너무 잘 지었다. 자, 전반 종료. 전반 끝나고 들어오니까 이렇게 또 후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 이게 진짜 맨날 그 관중석에서만 경기를 보다가 아예 피치까지 내려와서 좀 색다른 경험을 하니까 야, 진짜 다르네요. 뭔가 재미도 재미인데 다르긴 다릅니다. 진짜 뭔가. 아까는 저쪽 편에 호펜하임 팬들 뒤에 있었는데 요번에는 뮌헨 팬들 쪽, 원정석 쪽 반대쪽 골대로 왔습니다. 아, 진짜 나의 사랑 토마스 뮐러. 경기장에 있는 것만으로 너무 멋있다. 지금 이거 인터뷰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좀 칠십 분쯤 들어와서. 근데 아, 그새 골이 두 번이나 들어가서 삼 대 이로 호펜하임이 역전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지면은 인터뷰를 잘 안 해준다고? 인터뷰를 잘 안 해준답니다. 큰일 났네. 망했다 삼 대 이 하는 순간 사 대 이가 됐습니다. 야, 경기 끝나고 터널 앞에 있으려니까 기분이 이상하네. 뮐러 형은 방금 저문으로 나가셔서 밖에서 인터뷰하고 계세요. 저기 인터뷰하시는 분이 투헬 감독님이에요. 얼굴이 지금 가려졌는데 투헬 감독님 저쪽에서 인터뷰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저희 쪽으로 올 것 같은데. 어, 오늘 엠오엠 크라마리, 크로아티아에도 기가 막힌 미드필더. 이게 지금 우리 티비엔과 케이엘디에이치에서 같이 하는 인터뷰.
Hi. Yeah. Hi, nice to meet you. You just had last match with Bayern.
Yeah.
How was it?
Horrible. <laughs> twenty minutes uh, good and then not good enough. And uh, it's a bitter loss, and uh, it happened to us way too many times, and uh, we're not happy about this.
And it seems you have had quite a lot of experience with managing Korean players like Min-jae Kim, Sho Park, Cha Chul-gu.
Yeah.
Can you tell me a little about that?
They're very disciplined, they're very polite, they're very, very professional and totally reliable. So it was a pleasure to work with all of them, and it was uh, always a nice experience.
Do you think any situation with them?
Any situation?
Yeah, with Korean players.
Yeah, yeah, I have a lot of situations with the Korean players, but they are reliable, they are nice, you can laugh with them, and they are, they are very professional, so it's a very good mix.
Thanks. Um, what do you think about becoming manager of Korean national team?
Of Korean national team?
Yeah.
Let's see, I don't know. <laughs> I don't know what comes in the future, but uh, it's a good national team. Uh, they're very good players. Um, I like watching them because they're disciplined, they're fast, and uh, they play attacking football. So all the best to them, and let's see what the future brings.
Thank you for
아, 일정을 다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왕복만 한 다섯 시간 한 것 같고, 그리고 호펜하임 뭐 가서 경기 보는데 총 오늘 그냥 밖에만 있었던 시간이 또 열두 시간 되는 것 같네요. 야, 근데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요. 너무 재미난 경험이었고, 관중석에만 앉다가 이제 저도 그런 피치 위까지 올라가는 경험은 또 처음 해보는 거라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지만 일단 티비엔 그리고 케이엘디에이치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좋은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 투헬 감독님 인터뷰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어, 질문을 이제 뮌헨에 대한 마지막 경기에 대해서 또 여쭤봤고, 또 이제 한국 선수들이랑 인연이 있는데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한번 물어보고, 마지막에 이제 가볍게 또 한번 던졌습니다. 음, 한국 국가대표팀 감독에 대해서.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귀네슈 감독님 만나러 갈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어, 당장 뭐 제 뭐 클롭 감독님한테도 그랬지만 당장 뭐 감독이 되어주세요가 아니라 언젠가 당신들의 선택지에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이 이 고려 대상에 포함이라도 한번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그런 마음에서 네, 시작을 하게 된 거니까요. 뭐 감독님이 어떤 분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저는 제가 축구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노력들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노력의 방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좀 뭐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